아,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팔도 비빔면 모델이 되었습니다. 아, 어, 진짜 좋아, 진짜. 제카 느낌. 제가 저녁에 출출할 때마다 먹는 게 팔도 비빔면인데 연락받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무조건 하고 싶다고 얘기했었거든요. 그 제품도 여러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어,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고 제가 좋아하는 팔도 비빔면을 이렇게 또 찍게 돼가지고 어, 너무 감회가 새로웠고 그다음에 또 새로운 그 품목이 나오거든요. 얼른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. 팔도 비빔면 그리고 변우석 많이 사랑해주세요.